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약 1년여 가까운 기간 동안 가나안의 영성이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우리가 한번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지난주에서 오늘 마지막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 전체적인 가나안의 영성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보며 은혜를 나누고 가나안의 영성을 마무리 짓기를 원합니다. 이 가나안의 영성은 결국 구원의 여정의 마지막 종착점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의 땅인 애굽, 세상의 땅인 애굽에서 끄집어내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줌을 살펴볼 수 있으니 출애굽기 14장 13절의 말씀에 너는 가만히 서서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하며 구원은 절대적인 주님의 은혜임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란 얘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2장 5절의 말씀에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것이 무엇이냐는 말씀했을 때 요한복음 3장 16절 상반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무엇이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것 자체가 절대적 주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한다는 증거로 독생자를 주셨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주셨는가를 말씀하고 있을 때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에 보니 우리가 아직도 죄인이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고 표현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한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결국 주님이 세상을 사랑했다고 하는 것은 당신의 아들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해서 사랑의 그 절대적 예수를 보내어 주심으로 구원이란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근데 그 구원이란 은혜가 나의 것이 되어야 되는데 그럼 우리의 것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역시 다시 한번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에 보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믿는 자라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믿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구원이라는 영생이라는 절대적 은혜를 주셨음에 대한 부분의 모습을 분명히 상기시켜 줍니다. 자, 그런데 이 믿는다고 하는데 이 믿음이 과연 뭘까? 이 믿음의 근거가 무엇일까라는 부분이에요. 그냥 막연히 믿습니다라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이 믿음의 근거는 절대적 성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근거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예수님이 친히 이 성경을 쓰신 목적을 말했으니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성경을 쓰셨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성경을 쓰셨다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아요. 성경 자체가 갖는 말씀이 갖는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멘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쓰였다는 거예요. 그럼 이때 당시에 성경을 썼다는 그 성경은 신약 성경을 말하는 성경이 아닙니다. 이때는 단순히 편지로서 쓰여졌어요. 나중에서야 정경으로 채택이 되게 지금 우리는 신약도 성경을 인용하지만 예수님 다시에 말씀하신 성경은 다 구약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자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가르쳐주며 그 예수를 믿어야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려주는 그 말씀의 영권이 성경, 구약 성경 안에 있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것도 성경을 근거로 기준으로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면은 성경대로 예수님이 죽으셨고, 그리고 4절의 말씀에 예수도 성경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다 그래요. 거기서 말씀은 성경도 역시 구약입니다. 구약 성경에 말한 대로 죽으셨고 구약 성경이 이미 말한 대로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고 있음을 통해서 성경 안에서 성경으로 말미암아 말씀의 은혜로 예수님이 믿어지는 은혜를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특별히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다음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에게 말씀했을 때 누가복음 24장 26절과 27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가 고난을 받고 그리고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을 말씀하셨을 때 그 근거가 구약 성경에 있으니 모세와 더불어 모든 선지자들이 글로써 쓴 성경에 쓴 그 모든 내용을 그대로 나라고 말씀하시며 증거하셨음을 통해서 예수님 스스로도 이미 구약 성경을 통해서 나는 이 땅에서 고난받아 죽고 다시 3일 만에 부활할 것을 기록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걸 친히 증명하셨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에 우리의 믿음의 출발점은 사도 바울이 친히 말하기를 로마서 10장 17절의 말씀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출발점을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지속적이고 계속적으로 들음으로 출발이 되지고 시작이 됨에 대한 근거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더욱 믿음이라는 것을 완벽하게 잘 증명한 그 말씀이 로마서 10장 8절, 9절, 10절의 말씀이죠. 그러면서 로마서 10장 8절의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었죠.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우리의 전파는 믿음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자, 구원을 설명하고 믿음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근거를 무엇을 뽑아내냐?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 내게 가까워 그 말씀이 입에 있고 그 말씀이 마음에 있어야 한다고 표현해요. 그때 쓰여진 말씀의 원어는 레마입니다. 로고스가 아니고 레마예요. 로고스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로고스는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입니다. 그러나 그 로고스로 기록된 말씀이 내게 속한, 내게 유익된, 내게 이루어지는 레마의 말씀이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는 믿음의 말씀이라고 표현해요. 맞아요. 그렇게 믿음의 말씀 안에 섰을 때 내가 구원받는다는 거죠. 그걸 잘 설명한 자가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의롭다 여김을 입었다라고 말해요. 의로 여겨주셨어요.
근데 여호와를 믿으니 그랬을 때 그 믿음이 그냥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 창세기 15장 5절 말씀과 연결되어 봐야 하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장막 텐트에서 불러내고 하늘을 보라고 말하며 하늘의 무별을 볼 때 저 하늘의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저 셀 수 없는 저 수없는 무별처럼 이스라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라 라고 말씀을 통해서 언약을 주십니다. 이와 같이 네 자손을 많게 하는 언약을 주실 때 이 언약을 주신 여호와를 믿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의로 여기셨다는 겁니다. 즉 믿음의 근거가 뭐냐? 말씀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을 현대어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잘 설명해 주시니, 아브라함을 밖으로 박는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얘기할 때 뭐라냐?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여호와를 굳게 믿었다라고 표현해요. 즉 하늘의 무별과 같이 네 손을 많게 하는 약속이 이렇게 말씀하신 여호와를 믿었다는 겁니다. 아멘. 왜? 말씀의 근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절은 하나님이 곧 말씀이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그러니 말씀을 믿음은 곧 하나님을 믿음이고 하나님을 믿음은 곧 말씀을 믿음이니, 바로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기심을 놀라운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성경이 기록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면은 로마서 10장 8절과 9절 말씀을 연결해 봤을 때 말씀이 내게 가까워 입에 있고 마음에 있다 그랬으니 그것이 바로 9절의 말씀의 믿음으로 연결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난 것을 믿으면 구원을 얻는 거예요. 그럼 내 입술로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는 근거는 뭐냐? 말씀이 내 입에 있을 때 예수를 주로 시인할 수 있고, 말씀이 내 마음에 있을 때 나를 위해 죽으신다는 예수님이 그 말씀이 내 안에 있을 때 죽었다가 살아나시는 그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 안에 서서 구원을 얻는다고 설명하고 있으니, 우리의 믿음은 막연한 믿음이 아니고 목사님이 얘기했으니까 믿는 것이 아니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기에 믿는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을 스스로 많이 읽으셔야 됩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설교를 통하여 말씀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을 많이 읽어서 말씀의 통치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서 말씀을 주신 이유를 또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이어서 요한복음 3장 36절이죠. 아들을 믿는 자에겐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무른다고 말씀하며, 말씀을 주신 이유는 믿음을 가질 뿐 아니라 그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순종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음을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를 통해서 아까 얘기했던 아브라함을 통해서 확신받을 수 있으니 로마 창세기 15장 6절을 통해서 믿은 그에게 창세기 18장 19절에 아브라함을 구원하신 목적, 택하신 목적을 주셨으니 너와 네 자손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게 하려고 구원하셨다, 택하셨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고 택하셨어요. 왜? 그래야 언약을 이루어 주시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결국 언약입니다. 언약에는 반드시 명령이 있습니다. 그리고 명령에 순종할 때 언약이 이루어집니다. 이게 전체적인 성경 안에 흐르는 영적 원리예요. 언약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언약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언약을 이루시려고 말씀을 주셨고 말씀에 순종할 때 언약이 이루어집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라는 이 약속을 이루시려고 주님이 친히 와서 그에게 주시는 거죠. 맞아요. 이렇게 말씀에 대한 순종이 결국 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린 행함 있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드디어 창세기 22장 12절에 아들 이삭을 바치는 순종을 할 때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 줄 알았다라고 말하며 의로 여기시는 신앙이 의롭다라고 인정받는 놀라운 신앙까지 성장한 것을 보여줍니다. 이게 바로 행함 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잘 기록하고 행함을 기록한 야고보서 2장 21절 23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으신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며 의로 여기셨기에 행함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이루어 드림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 앞에 인정받는 믿음의 조상이 된 거죠. 그래서 창세기 15장 6절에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을 응하였다라고 말하며 의로 여기신 은혜에 대한 영적인 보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드디어 인정받는 신앙까지 자랐다는 겁니다. 이렇게 순종이 필요해요. 이걸 가나안의 영성에 적용해 보는 겁니다. 가나안의 영성에 적용해 볼 때 히브리서 3장 18절 19절의 말씀에 누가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뇨? 순종치 아니한 자가 들어가지 못했다. 그럼 19절의 말씀에 이로 말하면 이는 믿지 아니함으로 순종치 아니했다를 통해서 믿음이 곧 순종이고 순종이고 믿음이니 믿지 아니하면 순종하지 아니한다는 것. 믿어야 순종하는 거지. 그러니까 믿으면 반드시 순종의 열매가 따를 것을 말하며 믿음 따로 순종 따로가 아니라 믿음과 순종은 같은 맥락 안에서 걸어가야 될 아주 중요한 바로 하나의 모습임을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순종을 알려주면서 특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간 신명기 20장 17절 말씀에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진멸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그래요. 이것이 우리에게 지금 적용시키면 결국 영적 싸움이에요. 구원을 얻은 자가 구원에 이르는 과정 속에 필요한 영적 싸움이에요. 그 원리를 알려준 것이 마태복음 11장 12절의 말씀이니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그랬어요. 천국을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이 말씀이 갖는 영적 의미가 무엇일까를 보면은 결국이 가나안의 영성에 관한 것을 말씀하는 거죠. 맞아요. 가나안의 일곱 속을 쫓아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천국 만들고 에덴 동산을 회복하기를 만들기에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가나안의 일곱 속을 쫓아내서 침노해서 쫓아냄으로 말미암아 완벽한 천국을 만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예수님이 좀 더 잘 설명했으니 누가복음 13장 24절입니다. 좁은 문 들어가길 힘쓰라. 누구나 들어가고 싶다 한다 할지라도 들어가는 자가 많지 않으리라. 구하여 들어가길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말하면서 들어가는 자가 많지 않다고 말합니다. 좁은 문 천국을 말하죠. 근데 힘쓰라고 그래요. 근데 힘쓰라는 원어가 아고니조마입니다. 이 아고니조마라는 원어가 어떤 면에 쓰여졌느냐? 대표적으로 디모데전서 6장 12절의 말씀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해 부르심을 입었다고 말하며 영생을 취하기 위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필요성을 알려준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 얻은 자는 이제 계속 믿음으로 살면서 어둠의 영과의 싸움에 승리하여 천국을 소유하고 천국을 풍성하게 누리는 이 땅에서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삶이 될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 그 아고니조마이가 싸우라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힘쓰라는 원어가 많이 아쉬워요. 해석이 좀 아쉽다는 겁니다. 좁은 문 들어가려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해석이 된다면, 해석이 되었다면 지금 우리 신앙관이 많이 달라졌을까요? 힘쓰라는 해석에 대한 아쉬움, 힘쓰라는 의미를 가지고는 있지만 조금 더 영적 싸움의 원리로 적용시켜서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알려줬다면 얼마나 참 좋았을까요? 맞아요. 그러므로 마지막 우리가 싸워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영적 싸움을 통해서 무엇이냐? 천국을 위해 싸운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에도 뭐라느냐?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루어졌다 그래요.
즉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병고침 받는 것도 중요하고 문제 해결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천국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싸운다는 것을 분명히 주님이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중요한 말씀했으니 바로 교회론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에베소 6장 13절의 말씀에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싸울 이유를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서기 위함이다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 앞에 영적 싸움을 싸 당당히 서기 위해서요. 맞아요. 이 서다라는 말을 좀 역으로 바꿔보면 넘어지지 않기 위함이죠. 즉 내가 영적 싸움을 싸우는 이유는 넘어지지 않기 위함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과연 넘어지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누군가가 나를 넘어뜨린 자가 있게 하시는 말씀이겠죠. 이 예수님은 마태복음 16장 23절의 말씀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더라고 말하며 우리를 넘어지는 자는 누구냐? 바로 사탄임을 말해요. 그러니까 영적 싸움을 싸워서 사탄과 싸워서 넘어지지 않고 당당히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 영적 싸움을 싸울 이유가 분명히 있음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사도 요한은 그럼 누가 싸우느냐 그럴 때, 어떻게 이기느냐 그럴 때 요한일서 5장 4절의 말씀에 중요한 말씀을 했으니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은 지금 세상의 임금인 사탄을 말합니다. 사탄과 싸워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 믿음이 이긴다고 표현해요. 그러면서 예수님도 스스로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16장 17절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귀신을 쫓아내며 그랬습니다. 믿는 자에게 귀신이 쫓겨난다는 겁니다. 맞아요. 근데 오늘 예수님을 믿었어요. 근데 왜 저는 목회를 하면서도 그동안에는 귀신을 못 쫓아냈을까요? 맨날 당했어요. 그래서 성도도 뺏기고요, 목회도 포기할 뻔했고요, 목사를 그만두려고 하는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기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럼 제 믿음은 잘못된 믿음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잘못된 믿음은 아니었으나 어린아이 믿음에 있었기 때문에 결국 영적 싸움을 싸우는 척 하지도 못했고 싸워보지도 못했고 이기지도 못했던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통해 알려주시니 요한일서 2장 14절의 마지막 말씀에 청년들아, 내가 말씀을 가진 강력한 영적 무기를 가졌으니 너는 흉악한 자와 싸워 이기는 자다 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최소 못해 우리의 신앙은 어린아이 신앙의 머무름이 아니라 청년의 신앙까지 자라서 말씀이란 영적인 무기를 가지고 흉악한 자와 싸워 이기는 건데, 그동안 직분은 목사였지만 아직도 어린아이적 그런 행보를 했기 때문에 악한 영과 싸우지 못해 날마다 당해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그것이 제게는 큰 실수였죠.
이제는 그 원리를 알았고 그 은혜 속에서 청년의 신앙 지금은 끊임없이 싸워서 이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있음에 제 안에 천국이 이루어졌고 가장 먼저는 가정 천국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가정이 천국 때 행복함을 누리고 있으며 이런 목회 천국이 이루어서 행복한 목회를 이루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이와 같이 영적 싸움의 원리는 세상의 가치와 어떤 물질, 어떤 또는 질병, 어떤 문제 해결의 차원이 아니라 그 단계를 뛰어넘어서 천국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싸워야 한다는 것을 성경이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에 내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래요. 그런 믿음을 지켜 영적 싸움을 싸우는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역시 디모데후서 4장 8절 말씀에 의의 면류관, 면류관 때문에, 천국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싸웠다는 사실을 본인 스스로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가 까딱 잘못하면 성령 사역을 외적인 눈에 보는 현상에 치중할 수 있어요. 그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과정에 머무르지 말고 과정을 통과해서 목적지는 천국 때문이요 하나님의 나라 때문에 싸운다는 사실을 잊지 말한다는 사실을 성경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할 때 요한계시록 3장 11절 말씀에 내가 너에게 준 그것 아무라도 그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도록 굳건하게 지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맞습니다. 빼앗기지 말아야 돼요. 무엇을요? 면류관을. 그래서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 영적 싸움을 싸우는 영적 원리가 필요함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지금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는 것을 누군가 빼앗는 자가 있다는 거죠. 누굽니까? 당연히 사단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에 도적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뿐이라고 말하며 사탄이란 도적이 저와 여러분의 끊임없는 많은 것들 도적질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누가복음 8장 12절이죠. 누가복음 8장 12절은 길가에 있는 밭을 말하며 말씀을 들은 자, 믿음 안에 있는 자요. 근데 그가 그만 마귀가 나타나서 들은 말씀을 빼앗음으로 구원 얻지 못하게 했다고 그래요. 마귀의 등장을 절실하게 기록했고요. 말씀을 빼앗습니다. 왜? 구원 얻지 못하려고. 그러므로 말씀을 빼앗기지 않아야 되죠. 말씀을 채워지고 말씀의 영권 앞에 서야 돼요. 이게 바로 강력한 영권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 11절 말씀에 마지막 우리의 영성을 표현할 때 예수의 피라는 어린 양의 피의 무기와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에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죽기까지 싸워서 이겼다고 표현합니다. 얼렁뚱땅 대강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을 결단하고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9절의 말씀에도 서머나 교회가 고난이라는 사탄의 미혹이 왔을 때 죽도록 충성함을 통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었어요.
철저히 싸우는 겁니다. 죽기까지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한 영혼도 낙오되지 아니하고 계시록 21장 7절 말씀 그대로 이기는 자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공급받고 마지막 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됨을 간증하고 증명할 수 있는 멋진 믿음의 증인으로 가나안의 영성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